마마한방초 한 개, 백숙 삼계탕 가정용 재료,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산약초 협력업체 판매상품 마마한방초 한 개, 백숙 삼계탕 가정용 재료 판매합니다. 백 퍼센트 국산 재료, 예로부터 널리 애용해왔던 자연재료만을 모아 국물이 잘 우러 나도록 재료를 잘게 썰어 안전하고 위생적인 티백주머니에 넣고 밀봉하였습니다. 삼계탕, 오리백숙, 수육 등을 간편하게 요리해보세요. 제품 구성입니다. 복날 초복 중복말복에 삼계탕 재료 이용해보세요. 집에서도 편하게 맛있는 닭 오리 백숙 즐기기. 마마한방초 제품 정보입니다. 판매가격 오천구백 원, 배송비 사천 원 추가. 십 팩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. 마마한방초 한 개, 백숙 삼계탕 가정용 재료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.